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. 저번에 올려드렸던 퍼플레이 영상 기억하시나요? 모바일 게임을 하는 분들이라면 모두 관심있게 지켜보던 프로젝트죠. 이 퍼플레이 앱에 본인이 하고 있는 게임을 등록하고 플레이하면 플레이 시간에 따라 토큰을 지급해주는 오로지 게이머들을 위한 팀이었으니까요. 다행히도 아직까지 로드맵을 잘 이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퍼플레이가 private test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대 중인 프로젝트였는데요. 제네시스 NFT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private test에 참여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꼭 확인해 봐야겠죠. 게다가 이번 private test는 on-chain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사실상 홀더분들에겐 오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private test에 참여할 수 있는 구글 폼은 제가 영상 설명에 적어두겠습니다. 게다가 이번 테스트 오픈과 더불어 제네시스 NFT 홀더들에게 특별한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. 바로 보이시는 것처럼 친구 초대 보상인데요. 만약 저번에 제 영상을 보시고 NFT를 구매하셨다면 이 초대 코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코드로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전달받은 분이 NFT를 구매하면 친구를 초대한 홀더가 50% 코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어쩔 수 없이 개인 홀더보다는 인플루언서가 많이 유리한 부분이기에 초대 코드가 있으신 분이라면 그냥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본인 링크 공유하고 싶으시면 편하게 공유해도 괜찮습니다. 제 커뮤니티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다들 모바일 게임 이야기 많이 하시고 특히 저도 요즘 아바타라 모바일 게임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보니 게임을 등록하고 해볼 생각인데요. 과연 게임을 하면서 양쪽 플랫폼에서 코인을 얻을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퍼플레이 이벤트 참여 방법 및 관련한 내용들 제가 지금부터 쭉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초대 코드로 초대받은 친구는 당연히 기본이 되는 디스코드에 들어가셔야겠죠. 그리고 NFT 구매에 바로 이 HAVAH 지갑, 이 지갑을 만드는 방법은 메타마스크 만드는 법과 동일하기 때문에 혹시 모르시는 분들만 영상 설명에 있는 HAVAH 지갑 만드는 쉬운 방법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NFT 구매는 하바스왑에서 현재 바닥가 3000 HAVA에 올라와 있는데요. 1하바에 48원이니 3000 HAVA면 한화 약 14만원 정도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여기까지 구매하셨으면 제네시스 홀더에게 받은 초대 코드 입력해야겠죠? 그래야 이 사람한테 보상이 가잖아요. 바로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글림 작성해주시면 됩니다. 이 링크 역시 영상 설명에 적어둘 예정이고요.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디스코드에서 홀더 인증을 하시고 홀더들을 기다리는 다양한 혜택을 확인하신 뒤 드디어 private test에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. 저도 나중에 꼭 영상이 아니더라도 이번 테스트에 참여한 후기와 구독자분들의 의견들을 반영하여 제 커뮤니티에 한번 공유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플랫폼이 성장해야 P2E 시장도 더 성장하고 좋을 텐데 말이죠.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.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.